저희 PUSH UP이라는 동작을 스파인코렉터에서 진행할 건데요. 먼저 준비 자세를 보여드릴게요. 어깨가 넓은 회원님의 경우에는요, 양쪽에 핸들을 잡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자, 그만큼 넓지 않으신 분들은 대체로 그냥 스파인코렉터의 배럴의 가장 높은 부분에 손 어깨 넓이로 지지해 주실 거고요. 자, 저희가 한 줄 라인 갈 건데요. 그때 이미 체중이 많이 실릴 거라서 가능하면 여기서 견갑의 안정화를 찾는 연습 먼저 가시겠습니다. 자, 손바락을 가능하면 다 펴주신 상태에서 자, 날개 사이를 천천히 꽉 채워주실 거고요. 이때 어깨가 너무 과도하게 말리지 않게 등 V자 만들어서 견갑골이 등에 딱 붙을 수 있는 위치 찾아주세요. 자, 여기서 오른다리 뻗고 왼다리 뻗고. 자, 가능하면 살짝 발가락 꺾어 세운 상태에서 어깨 아래 손목 올 수 있는 위치 찾아주실게요. 자, 시선은 경추와 흉추 라인에 따라서 편안하게 한 줄 라인에 있으실 거고요. 자, 엉덩이랑 배가 절대 동작 내에 쉬지 않습니다. 자, 몇 번 가보실게요. 마시는 호흡에 팔꿈치를 3번 구부려 내려갑니다. 마시고, 마시고, 마시고. 내쉴 때 피고, 마시고, 마시고, 마시고. 자, 최대 배꼽 힘주면서 배 떨어지지 않는 집중. 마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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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쉬면서 뛸게요. 그대로 무릎 구부려서 쉬어주세요.